굿모닝을 만나서 행복한 남자 박성규입니다. 어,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 많이 계셔요. 아까 보니까 그분들은 어, 일단 음, 큰 복을 받으셨다. 음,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오시기까지가 힘들지 오시고 나면요. 어, 사업 설명 들어보니까 어땠어요? 너무 좋죠? 야, 사업 설명 진짜 너무나 잘한다. 제가 이제 오늘 에, 에, 저희 회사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는데 에, 저의 스토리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그래요. 우리 비즈니스의 공통점이 있는데요. 에, 무엇인가 <clears throat> 사업을 하시다가 뭐 잘못되고 뭐 보증을 쓰고 그래서 좀 형편이 안 좋으신 분들이 이 비즈니스를 만나면 백 퍼센트 성공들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굿모닝을 이렇게 보더라도 성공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처음에 출발할 때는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웠어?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, 여러분 저 보니, 보니까 어때요? 아직 괜찮죠? 네. 네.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만으로 제가 한 것은 다 했어요. 음, 아, 저런 사람이 있구나. 그냥 그걸로 앞전에 설명을 드렸는데 뭐 오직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해서 에, 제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 굿모닝이라는 회사는요, 성공을 원하는, 스스로 성공을 원하는, 원하는 모든 사람들한테 성공의 기회를 주는 회사, 사업이다. 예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에, 제가 이제 지금은 과거에 이십여 년 전에 에, 모습보다 어, 한 십 년은 더 젊어졌다 그래요. 음, 제가 사십 대 후반에 시작을 해서 지금 딱 칠십입니다. 그렇게 안 보여요? 예. 그러니까 희망을 가지시면 돼요. 이제 우리 사업이 감사한 것이 평생 할 수 있는 사업이에요. 예. 그리고 핵심이 뭐냐? 어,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살, 살면서 수입이 대부분 임시소득이라 그래요. 내가 일 안 하면 수입이 떨어지지 않습니까? 어, 그런데 여기서는 연금성 소득으로 안정적으로, 예, 내가 만들어 놓은 것을, 어, 상속까지도, 예, 제 말씀을 좀 드리면 에, 어느 날 젊은 친구가 저한테 와서 뭔 얘기를 해요. 내용은 잘 모르겠어요. 뭔 얘기하는데 모르는 친구가 사무실에 들어온 거예요. 제 사무실에. 그 당시에 힘들고 어려워가지고 뭐 좀 한번 이렇게, 우리가 여러분 빚이 많이 있는 분들이 먹고 살면서 빚 갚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. 뭐 한탕을 해야 돼. 예. 근데 보통 사람이 어떻게 뭐 한탕을 어떻게 합니까? 그래서 뭐 항상 귀를 기울이고 뭐 없나. 예, 뭐 이것저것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제 와서 하는 얘기가 천만 원 벌고 이천만 원을 번다는 거예요. 근데 다른 것은 뭐라고 하는지는 내가 모르겠는데 그 소리만 들리는 거예요. 예, 그리고 뭐 이틀 뒤에 어디 토요일 날 어디 행사가 있으니까 한번 오라고. 근데 그날 저녁에 집에 가서 잠을 자는데 이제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천만 원을, 여러분 천만 원을 안정적으로 이렇게 벌 수 있다고 하는 거 일반적인 사람들이 쉽습니까? 쉽지 않아요. 천만 원 정도 이 억대 연봉을 벌어가려고 하면요, 일반적으로 진짜 학교 다닐 때 경쟁이 치열한 공부도 좀 잘해야 되고요. 하여튼 음, 남들보다 앞서가고 좀 빵실해야 돼. 그래서 저같이 그냥 에, 제가 에, 여기가 지금 서울이라 또 맥없이 시골 티내면 또 그럴 것 같아서 에, 제가 전라, 전라북도 예, 이리가 고향입니다. 이리. 근데 이 비즈니스를 만나가지고 전국구가 된 거예요. 팔도 안 다녀본 곳이 없어요. 서울도 역시 서울에서도 지금 뭐 십수년 정도 서울에서 이제 사업을 진행하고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섰는데요. 예, 제가 세미나장에 제 발로 갑니다. 여러분은 지금 마지못해서 오신 분들 계시죠? 예, 아마 그런 분들 많이 계시, 야, 이런 거 내가 한번 알아봐야지. 이렇게 해서 오신 분은 제가 없다고 봐요. 음, 근데 저는 밤새 고민을 하고 고민을 하고 이게 진짜로 천만 원만 벌 수 있다고 한다면 제가 빚이 많았었거든요. 뭐 좀 한다고 젊은 시절에 뭐 좀 해서 돈을 좀 벌었는데 그거 젊었을 때 벌은 돈은 내 것이 아니요. 세상 물정 모르고요. 그냥 그냥 날아가더라고요. 그래도 한 오십, 육십 되어서 뭔가 기반이 닦여야 그게 내 것이지. 한 오십 대 이전에는 여러분 실컷 말아먹었어도 걱정 말아요. 시, 걱정 마시라니까. 여기서 해내면, 해내면 다 끝나는 것이니까. 여러분 빚, 빚 많이 있어요? 걱정 말아요. 여기 돈 천만 원씩 벌면요, 빚쟁이들이 와서 얘기도 안 해. 안 해. 응. 그리고 여유가 있어요. 자, 그렇게 해서 제가 설명을 듣고, 제가 지금 저 뒤에 대표이사님이 계십니다. 그 당시에 전국 순회하면서 익산 지방, 익산 쪽에 강의를 하러 나오셨는데, 예, 성공의 팔 단계라는 강의를 하셨어요. 그 강의를 듣고 앉아있으면서 제가 스스로, 아, 바운스 바운스, 이게 이, 만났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인생을 걸어서 한번 해보리라고 하는 그 순간에 제가 굉장히 뭐 하면 결단력이 빠릅니다. 막 지지부지 지지부지 생각하는 걸 딱 싫어해요. 그냥 헐라면 하고, 이 사업도 헐라면 하고 안 하려면 말아버려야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걸 제가 싫어하거든요. 에? 네. 좀 찔리시는 분 좀 계시나? 어쨌든 오늘은 제가 처음 오시는 분들을 중심으로 이 사업에 대해서 좀 비전을 좀 드리려고 말씀드리는 것이니까. 에, 그리고 결단을 딱 내리고요. 그날이 토요일이었는데 다음 날 일요일 지나고 월요일 날 에, 본사가 어디 있다고 그래서 본사를, 그래도 가서 본사가 있는가는 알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회사가 시작하고 한 육 개월 뒤에 제가 만납니다. 에, 구십구 년도 일월 이십일일 날 에, 회사가 창업을 했고요. 제가 칠월 삼일자로 이렇게 회원에 가입을 해서 이제 오늘까지 이제 오는 거예요. 응. 아, 그, <clears throat> 그 자, 잘한 일이라고 박수 치시는 거예요? 응. 그렇게 하고도요, 하다 마른 사람이 천지여 몇 명 안 남어. 중요한 것은 해냈다는 것이 중요하죠. 응. 제가 뭐 이런저런 얘기 말씀드리는 거, 제가 똑똑하고 잘나고 이런 것이 아니고요. 성공자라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다른 것이 보이는 것이 아니고, 야, 저 친구가 뭔가 에, 해낼 때까지는 대가를 지불하고 참, 음, 그 어떤 것에 대해서 높이 사는 것이죠. 저 개인적으로는요, 익산 촌놈이어가지고 말도 거칠고 촌스럽고 하나도 마음에 드는 게 없어. 근데 이 사업을 하는데 좀 장점이 몇 개 있었던가 봐요. 이거 아니면 내가 앞으로 인생이 안 보이니까 승부를 걸어버린 것이죠. 다행히 이제 대표이사님 강의, 음, 예, 강의를 듣고 본사에 가서 이런저런 뭐 얘기하다가 이제 하고, 그날부터 옆도 뒤도 쳐다보지 않고 오늘까지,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. 오늘까지 이 비즈니스에 매진을 하는데, 감사한 것이 젊었을 때 뭔 일이 있었던 거 그냥 추억이야. 우리가 곱게 늙어야 된다 그래요. 젊었을 때야 뭐, 뭐 상관 있습니까? 나이가 드신 분들, 제가 보니까 제가 평균이나 되겠어. 여기도 보니까 거의 그런 것 같아요. 나이 드시면 잔소리 하지 말고 지갑, 지갑 열어가지고 이 하라고 그랬지 않습니까? 근데 지갑 열을 지갑이 없잖아요. 얘들 눈치나 살살 보고, 요놈들이 지금 시간이 됐는데 용돈 안 주면 이게 또, 그러면 여기 몇 분 안 계신 것 같아. 다 노후 준비 끝난 것 같은데, 통계를, 통계를 보면 그렇답니다. 이십 퍼센트 정도, 육십오 세 이상 통계가 이십 퍼센트 정도만 노후가 준비가 돼 있다 그래요. 팔십 퍼센트는 만만하지가 않아. 근데 지금은 이 국가에서 이게 돈도 많이 줘가지고 그것만 갖고도 그냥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다 그래요. 근데 걱정하실 거 없어요. 에, 우리가 살면서요, 건강하고, 지금 건강한 것, 돈, 지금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다고 그랬죠? 건강하고요, <clears throat> 정신이 맑으면 안 늙는데요. 예. 그러면 안 늙는다는 것이 일이 있을 때 안 늙는답니다. 할 일이 있을 때. 아침에 눈을 떴는데 할 일이 없어. 예. 그러면요, 쓸데없이 병원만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출퇴근하시더만, 출퇴근. 여러분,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서 놀잖아요? 사방팔방이 쑤시고 안 좋아. 뭐 잘못돼서 그런 게 아니고요. 그냥 그려, 그냥. 제가 이게 나이는 많지는 않지만 살아보니까 어느 순간에, 어, 이거 옛날에는 말이죠, 펄떡펄떡 뛰어다니고 그랬는데 어느 날 이게 동작이 뜸해지고 걸음도 이상 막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걷는 것이 아니라 어실렁 어실렁. 이게 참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. 예? 근데 아침에 내가 할 일이 있다. 감사한 거죠. 이게 늙지를 안 하는 거예요. 정신이, 그 백삼 세 되신 김영석 교수님이 그 뭐라고 이렇게 써놓은 내용을 보니까 정신이 맑으면 육체도 건강하대요. 예, 나이 드실수록 정말이에요. 예, 우리가 치매라든가 이런 거 별로 안 좋은 질병이지 않습니까? 그런 것들 예방 차원에서도요, 뭔가 할, 뭐 하는 일, 할 일이 있다는 거, 아침에 눈 뜨면 할 일이 있다는 거, 그 굉장히 중요해요. 예, 굿모닝에서는 그런 것을 따지지 않아. 나이도 따지지 않아요. 오시면 어르신들 오히려 대접 더 잘해드려요. 건강 잘 챙기고 조금만 본인이 노력하시면 애들한테 아손소리 안 하고요, 안정적으로 돈 이백만 원, 삼백만 원 정도는 일 년 안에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요, 뭐 건강 때문에 한 것이 아니고, 뭐 사십, 사십 대 중반이 무슨 뭐 제품이 필요합니까? 요새 사십 대들 얘기해 보세요. 오메가쓰리나 뭐 비타민이나 먹지 돈 안 써. 밥 잘 먹고 똥 잘 싸면 되는 줄 알아. 이게 지금이사, 지금, 지금이사 뭐 아미노산 하루에 열다섯 개씩, 하루에 열다섯 개씩이요. 지금 한 이십 년째 먹고 있어요. 그거, 그거 덕분이기도 하죠. 얼마나 좋은지 몰라. 음, 그러면, 자, 내가 아침에 눈을 떴는데 육십오 세 이상 지금 은퇴, 에, 베이비 부머라고 그러죠. 오십팔 년, 오십구 년, 육십 년 쭉 이렇게 있어요. 그분들이 지금 다 사회에서 집에 들어가라고 다 내몰렸지 않습니까? 예, 노시는 분들은 별로 없어요. 그래도 뭔가 열심히 사시는 분은 뭔가 하시는데, 일단 내가 가서 할 수 있는 것이 녹록지가 않아. 지금 굿모닝이에요.
에, 은퇴하신 분들이 이 네트워크에 대해서 공부를 무지하게 열심히들 하십니다. 그런데 한 가지 흠이 있다고 하면 뭐가 있냐면, 이분들이 그동안 과거에 내가 무엇인가 살아갈 때 괜찮았어. 내가 누군데 하고요. 괜찮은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이 베이비부머 세대 분들이 똑똑하고 잘나신 분들 많아요. 아, 대한민국 역사를 지금 이끌어 왔지 않습니까? 뭔가를 하기는 하는데 네트워크라고 하는 것이 괜찮다고 알아요. 그냥 누구한테 옆에서 듣고 이 어떤 매스컴이나 이런 걸 들어보면 그 속아요. 부정적으로만 얘기하는데 정말로 내가 알고 싶으면 서점에 가서 네트워크에 관련된 책을 사서 보세요. 진정한 네트워크, 막 방판 다단계 막 물건 팔아서 막 물건만 많이 팔고 사람 막 끄자댕기고 또 데리고 가면 되는 것인 줄 아는데, 우리 비즈니스는 사람 변화를 시켜서 부자, 성공자로 만드는 일이에요. 아, 진짜 그렇습니다. 어, 제가 이 사업을 만나기 전에 모습은 <clears throat> 말아먹을 대로 말아먹어가지고요. 사람이 별로 이렇게 안 좋아. 빚, 빚지고 속 좋은 사람이 어디가 있어요? 갚아도 갚아도 줄어들지 않아. 근데 이 비즈니스를 만나가지고요. 십, 십이 개월째, 십이 개월째 천만 원대가 통장에 들어오는 거야. 네. 여러분 있잖아요. 오늘 오셨잖아요. 남 얘기 듣지 마요. 본인 스스로 깊이 있게 좀 알아보세요. 알아보세요. 이 비즈니스는 시스템이라 그래요. 물건 팔아서 물건 마전 챙기는 일이 아니고요. 전부 다 오셔갖고 그런 식으로 하시는 바람에 많이 실수들을 하시는데, 제대로 알아보시면 성공자로 부자로 만들어주는 일이에요. 진짜입니다. 그래서 지금 국민이라는 회사가 지금부터 약 삼 년 정도 에, 적합한 시기, 시기입니다. 한 삼 년 정도를 놓고 볼 때요. 지금 은퇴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어깨에 견장이 있어가지고 좋기는 한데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이거 한다고 이게 쪽팔릴까봐 이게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전혀 상관없이요. 들어올 수밖에 없고요. 지금 엄청난 많은 분들이 들어오고 계십니다. 그 이 사업은요, 해야 된다, 안 해야 된다, 이런 거 이런 게 있는 게 아니에요. 집에서 소비생활만 바꾸시면 되거든요. 내가 열정이 있으시면 열심히 사람들한테 좀 많이 알리시면 돈을 더 많이 버는 거고, 지금 밖에 경기가 별로 안 좋죠? 경기가, 여기는 경기하고 아무 상관없어. 자, 오늘 경기가 안 좋다. 사람 안 만나서 경기가 안 좋은 거예요. 내일 경기는요, 사람 만나면 내일 경기는 엄청나게 좋아져 버리는 거예요. 아주 단순한 비즈니스예요. 머리 쓸 것도 없고요. 그냥 단순하게 이해하고 따라오면 내 인생에 바꿀 수 있는 사업이다.
제가 이제 이 비즈니스를 만들어서 지금은 아까 행복하다고 그랬잖아요. 해마다 철철이 금년에도 제 여행 가게 됩니다. 주변에 있는 가족들, 집안에서 한 사람이 성장하고 커버리면요, 모든 것이 만사형통 돼버립니다. 예, 내 가족들부터 돌보는 거 아니겠습니까? 지금은 저거 이제 이 세 상속에다가 포인트를 두고 이놈들 데리다가 공무원이고 나발이고 데리다가 지금부터 훈련시키려고 그러는데 아직까지는 이놈들이 미국에서 안 나오네. 가족사업 대박입니다. 진짜로. 음. 하여튼 예, 먼저 좀 서운하게 껄쩍지근하게 그냥 서운한 것이 좋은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그만 한 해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